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오늘 국방부 정례 행사에 사회를 맡은 군악대대 일병 고우림
군악대대 상병 최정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정말 이 현충원에 역대급으로 많은 인파가 오셨습니다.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정말 공연이 끝날 때마다 이 환호와 박수가 서라운드로 사방에서 이렇게 들릴 것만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도 준비한 군악병들의 많은 무대들을 큰 환호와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국방부 군악대 소개를 이어가겠습니다. 국방부 군악대대는 군 유일의 교향악대와 정부 주요 의식 행사를 담당하는 관악대, 대한민국 유일의 팡파르대와 외교사절단 역할을 수행하는 전통악대가 국경일 행사와 정부 및 군 주요 행사는 물론 국빈 방한 행사와 해외 군악제를 통해 K-밀리터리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Ministry of National Defense Military Band is composed of four parts. One and only military symphony orchestra, wind orchestra being in charge of major government ceremonies, the only fanfare band in Korea, and Korean traditional band practicing as an artistic diplomatic missionary. All the troops were working hard to enhance the nation's positions and to introduce the excellence of K-military all over the world.
더불어 국내 최고의 기량을 갖춘 현역 장병들과 전문 군무 경력관들이 함께하는 대한민국 대표하는 군악대대로 국민들과 세계인들에게 최고의 음악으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The military band is constantly going on to get to the citizen with the best music, being the best military band with the best musicians.
그래서 오늘 많은 인원들이 역대급으로 많은 만큼 여러분 질서 정연하게 다치지 않게 잘 관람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공연 순서로는 우리 국군의 위용을 느낄 수 있는 육군가 해군가 공군가 해병대가를 국방부 군악대의 연주와 노래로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We will start with the song of Army, Navy, Air Force, and Marine Corps by Ministry of National Defense Military Band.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아주 위엄 있고 멋진 군가를 보여준 군악대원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국방부 군악대대 성악들 너무 멋지지 않나요? 우리 뒤에 관악대 너무 멋지지 않나요? 멋지면 소리 질러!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늘 무대에서 올라갈 때마다 말씀드리는데 무대는 관객과 연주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따뜻한 미소와 눈빛을 보내주시면서 저희 군악대원들에게 힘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좋습니다. 분위기에 이어서 고난과 시련의 극복을 주제로 한 복싱 영화 로키의 메인 테마곡을 준비했습니다. 강렬한 트럼펫 멜로디에 우리 고유의 악기인 태평소를 더해 국방부 군악대들만의 스타일로 웅장하게 편곡한 Gonna Fly Now입니다.
The next song is the main theme song of the movie Rocky, with the theme of overcoming hardships and trials. For this event, the song Gonna Fly Now, loved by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with its strong trumpet melody, has been rearranged in our own style by adding our instrument, 태평소.
여러분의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네, 멋지고 화려한 연주를 불러주신 국방부 군악대의 태평소의 한지은 주무관님과 군악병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오늘 오랜 시간 이렇게 앉아서 여러분들 자리를 꿋꿋이 지켜주시는데 여러분들의 예쁘고 멋진 얼굴에 혹시라도 자외선이 혹시라도 여러분들의 피부를 상하게 할까봐 걱정이 되지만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네, 멋지고 화려한 연주였습니다. 자, 다음 분위기를 이어서 이번에는 정말 가슴 뜨거워지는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우리들의 삶이라는 인생에 대한 희망을 노래한 음악 La Vita라는 곡을 국방부 군악대의 성악병들의 멋진 목소리로 감상하시겠습니다.
We prepared a warm-heartedly stage. We will listen to La Vita, which sang the hope of life, that the most beautiful thing in the world is our own lives, with the wonderful voice of the military band's choir.
여러분 소리 질러 주십시오. 와, 정말 감동의 무대를 선사해준 우리 군악대의 성악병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와, 정말 마음이 뜨거워지는 이 날씨를 더 불태워버리는 그런 아주 멋진 곡이었습니다. 자, 오늘 정말 이제 마지막 곡을 남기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렇게 역대급 많은 인파가 왔는데도 저기 끝낸다니까 너무 아쉽습니다. 자, 근데 오늘 정말 여기가 이 현충원 사실 저희의 근무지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근무지인 현충원에서 이렇게 공연을 했다는 게 혹시 어떤 느낌이 드셨는지 오늘 한번 소감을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화창한 날씨에 좋은 노래와 좋은 관객분들과 함께 또 우리 고우림 일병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예, 제가 이런 대답을 바란 건 아니었는데 저까지 이렇게 칭찬해 주시니 참 감개무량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오늘 이 마지막 무대를 여러분과 함께 즐기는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새들이야와 예술이야, 새들처럼과 예술이야라는 곡을 이어서 들려드릴 텐데 여러분 혹시라도 아시는 구절이 있거나 아는 부분이 있다면 여러분 함께 불러주시면서 마지막 곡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e have prepared a stage to enjoy all together, as many singers have sung these songs. Let's listen to Like the Birds and its Art by Side in a row.
새들처럼과 예술이야를 시작하겠습니다. 또 멋진 공연을 보여주고 퇴장하는 국방부 병약단의 판파대장 이용수 대위와 국방부 병약단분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어지는 무대로는 의장대의 퍼레이드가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자리에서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군악대들 여러분과 언제나 항상 함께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 일병 고우림
상병 최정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